그날 골목길에서 본 장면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. 정장을 입은 50대 남자가 젊은 남자에게 두 번이나 밀려 쓰러졌습니다. 그런데 맞고도 일어선 그는 끝내 반격하지 않았습니다.
왜 맞기만 해? 저 사람 정체 뭐야?
그리고 영상은 수백만 번 공유됐습니다. 하지만 그 남자는 사건 후에도 똑같은 길을 걸었습니다.
맞는 동안에도 손을 안 들더라고요. 일부러 안 막은 것처럼.
무서울 줄 알았는데 난 그냥 슬퍼 보였어.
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찬물로 세수를 했습니다. 우이천 산책로에서 태극권 같은 동작을 연습하더군요. 한 노인이 중얼거립니다.
저건 사람 치는 동작이야. 그냥 운동은 아니야.
하지만 경찰이 병원을 찾았을 땐 진료 기록도 이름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
진짜로 왔는데 아무 흔적도 없습니다.
그의 집엔 오래된 군화와 상패, 그리고 아들 이름이 써진 전투화가 있었습니다. 장롱 깊은 곳에 조용히 숨겨둔 그의 과거였죠.
그 사람, 내가 알던 실종된 장교 장태진 대위야.
군에는 그에 대한 기록이 없었습니다.
이름은 있는데 군번이 없습니다. 삭제됐거나 감춰진 겁니다.
그는 도망친 게 아니라 체제에서 사라진 사람이었어.
그날 밤 그는 포장마차에서 가해자와 마주 앉았습니다.
왜 그때 참으셨어요?
맞는다고 다지는 건 아니니까. 내가 널 때렸다면 내 삶 전체가 사라졌겠지.
그리고 그는 어느 장례식장에서 조용히 국화 한 송이를 놓았습니다. 유족은 말했습니다.
우리 아버지 장대위님 얘기 자주 하셨어요.
몇 달 뒤 동네 게시판에 기부 공고가 붙었습니다. 게시판에는 익명의 기부자가 대학생 장학금 전달을 알리는 문구가 걸렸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.
그 아저씨 알고 보니 상가 건물주였대요.
겨울 그가 다시 우이천을 걸었습니다. 한 아이가 인사합니다.
할아버지, 안녕하세요.
안녕. 오늘은 날씨가 좀 춥지.
그리고 그는 천천히 걸어갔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그날 그 남자처럼 참을 수 있으셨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